김 전 의원의 재심 결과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민청학련 사건에 관한 얘기죠.
네, 유신 정권 때의 대표적인 공안 조작 사건이 민청학련 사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사십 주기를 맞았는데 주류 언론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민청학련 사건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 강신혜 피디가 보도합니다.
민청학련 사건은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유신선포로 시작됐습니다. 유신체제 일 년 후인 칠십삼 년 팔월에는 김대중 납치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사건을 도화선으로 반독재, 반유신운동이 본격화됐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박정희 정권은 칠십사 년 일월 팔일에 긴급조치 일, 이호를 잇따라 선포하고 위반자들을 처벌하기 위해 비상군법회의를 설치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사월 삼일 박정희 전 대통령은 민청학련이 인민혁명을 기도했다는 특별담화와 함께 긴급조치 사 호를 선포했습니다. 민청학련 사건의 출발입니다. 사건 직후 국정원의 전신인 중앙정보부는 대대적으로 학생들을 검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중앙정보부는 천여 명을 영장 없이 체포했습니다. 그 가운데 백팔십여 명을 군법회의에 넘겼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박정희 정권은 민청학련 배후에 인민혁명당 재건위원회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후 재판은 민청학련과 인혁당 관련자들을 분리해 빠른 속도로 진행됐습니다. 그해 칠월 십일일 인혁당 관련자에 대한 재판 일 심에서 일곱 명 사형, 여덟 명 무기징역 등이 선고됐습니다. 사형 선고자들은 이듬해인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팔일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됐고 다음날 바로 사형을 당했습니다. 민청학련 관련자에 대해서도 인혁당 일 심 판결 이틀 뒤인 천구백칠십사 년 칠월 십삼일 사형 일곱 명, 무기징역 일곱 명 등이 선고됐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이듬해 이월 십오일 형 집행정지로 석방됐지만 여정남 열사의 경우 인혁당 관련자들과 함께 사월 구일 형장의 이슬로 억울한 죽음을 당합니다. 민청학련 사건 관련자로는 이해찬 전 국무총리와 유인태 전 의원, 이철 전 의원, 유홍준 전 문화재청장, 김지하 시인 등이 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강신혜입니다.